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메이드인미아 상담소를 열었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답변을 이제서야 드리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사실 약속된 날짜 전에 제가 촬영을 한번 했었어요. 근데 일일이 다 답변을 드리고 싶어서 하나하나씩 다 읽고 답변을 다 했더니 촬영 시간이 2시간인가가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편집을 하다가 완전 멘붕이 와가지고 제가 미처 다 편집을 못하고 그 상태로 계속 방치, 방치, 방치 그러다가 이 지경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진짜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많이 주셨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 그 외의 것들은 제가 직접 다 댓글을 꼭꼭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제가 좀 속도가 느려지긴 했지만 여러분들의 댓글을 항상 제가 늘 보고 있고 또 감사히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제 이름은 김단비입니다. <laughs> 사실 그 미아라는 닉네임을 왜 쓰게 됐냐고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일단 저는 전공은 법학과고요. <laughs> 연극 동아리를 했었어요. 근데 졸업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작품이 셰익스피어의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작품이었는데요. 거기서 허미아 역할을 맡았어요. 제가 그 연극을 끝으로 제가 휴학을 하고 이제 블로그를 시작을 하면서 닉네임을 뭐 할까 하다가 허미아로 아이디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허미아 하면 뭔가 좀 약간 너무 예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한국 이름 같기도 하고 그래서 허를 빼고 그냥 미아라는 닉네임으로 활동을 해서 결국에 유튜브까지 오게 되어서 저는 미아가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로 26살의 그런 성인 여성이고요. 제가 일단 학점 이수는 다 했는데 졸업을 아직 안 해서 뭐 어쨌든 학생 신분이고요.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 만드는 일 외에도 뭐 다른 업체들 통해서 제가 영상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로. A형이고요. <laughs> 물병자리입니다. 그리고 저 편집 프로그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그 전에 일단 촬영은 5D 마크 3랑 70D 두 대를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고 촬영을 해주는 남자친구가 굉장히 장비 욕심이 <laughs> 많기 때문에 렌즈군이 되게 다양해서 영상 촬영할 때는 좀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카메라는 DSLR 두 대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편집은 맥 파이널 컷 프로 사용하고 있고요. 모션 사용하고 있고요. 편집을 하는데 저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껴서 막 이것저것 만지면서 하다가 애플 공인교육 이수를 했습니다. 메이크업은 저는 열심히 배워가는 과정인데 제가 화장을 좀 늦게 시작했어요. 고등학교 때는 백탁 현상 있는 선크림이랑 틴트 요거만 하고 다니다가 이제 대학교도 한 거의 3학년 때부터 제대로 화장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도 화장을 좀 늦게 배운 편이라서 아직도 열심히 제 얼굴에 색칠을 해가며 공부를 하고 있고요. 작업 과정에 대해서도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편집이나 이런 툴, 스킬 쪽으로 많이 하는 편이고 이제 오빠가 아이디어나 전체적인 이야기 흐름, 스토리 구성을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아이디어 뱅크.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서 같이 브레인스토밍을 하면서 전체적인 틀을 많이 잡아 나가는 편이고 이제 처음에는 막 뭐 출연 누구, 연출 기획 누구 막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그냥 제작 고미야 스튜디오로. <laughs> 사실 별건 아니에요. 고영훈의 고랑 미아의 미아. <laughs> 그리고 유튜브를 어떻게 처음 시작하게 됐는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꽤 계셨는데 제가 유튜브를 작년 8월 말인가? 작년 여름에 시작을 했어요. 청담 시네시티에서 뷰티 크리에이터 데이를 크게 열었었는데 거기에 제가 우연히 참가 신청을 하고 참가를 해서 되게 뭐랄까 신세계를 느꼈다고 해야 되나? 근데 마침 또 남자친구가 영상을 취미로 계속 하고 있었고 사진도 하고 있었고 이제 영상을 같이 해보면 재밌겠다라고 먼저 제안을 해서 마침 크리에이터 데이도 갔다 왔고 해서 유튜브를 그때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제가 그 레페리 뷰티 엔터테인먼트 소속인데 그것도 이제 그 뷰티 크리에이터 데이 때 인연이 닿아서 지금까지 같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Q&A에 화장품에 관한 질문들이 가장 많았어요. 근데 좀 자세한 거는 제가 조만간에 화장대 공개를 통해서 해드릴 거기는 한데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는 백화점에서는 맥, 바비브라운, 그쪽 라인, 저렴이 중에서는 1등이 페리페라고 이제 기초는 스킨푸드랑 토니모리를 많이 쓰는 편이고 요즘에는 약간 좀 섞어서 쓰는 <laughs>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좀 흥미로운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셨어요. 이제 아이 팔레트 섀도우를 딱 한 개만 챙겨야 한다면 미아님 어떤 걸 챙기시겠냐고 여쭤보셨는데 <laughs> 이걸 챙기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해외 직구라서 없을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짜잔! 스틸라 Eyes Are the Window 섀도우 팔레트 소울 컬러인데요. 사실 저는 펄보다 매트한 섀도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눈이 좀 돌출형이다 보니까 펄을 잘못 쓰면 굉장히 더 이렇게 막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이런 매트한 류를 좋아하긴 하는데요. 컬러군이 그냥 되게 되게 무난하게 쓰기 좋아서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팔레트입니다. 아, 또 이제 아무래도 촬영을 남자친구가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질문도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남자친구랑은 대학교 1학년 때 동아리 통해서 만났고요. 지금 사귄 지 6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뭐 혹시나 또 궁금해 하신다면 네, 조만간 영상에 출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더 늦어지기 전에 여러분들이 주셨던 질문 가운데 좀 많이 주셨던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먼저 드렸어요. 혹시나 또 질문을 주신다면 이제 늦지 않고 제가 꼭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죄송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giveaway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이야! 일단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기존에 구독하고 계셨던 분들도 대환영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번호랑 사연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간단한 신청 소감 정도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혹시 질문이 있으시다면 마음껏 남겨주시고요. 제가 늦지 않게 댓글로 꼭꼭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한 지 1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구독자 수가 이제 5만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항상 제 영상 지켜봐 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소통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사랑해요. 신청을 많이 해주실지 어떨지 몰라서 일단 기간은 2주로 잡을게요. 이번에는 늦지 않고 꼭 빠르게 발표하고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첨자분을 선정하고 나서 제가 그때 또 공지를 하겠지만 메일로 이제 개인정보를 요구할 겁니다. <laughs> 늦지 않게 꼭 메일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조금이나마 해소됐길 바라며 늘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그럼 저는 더 재밌고 더 좋은 영상으로 곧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